퓨리온 그
인사해야지?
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 방금 방금
<laughs>
춤을 추고 있지 난 널 놓치기 싫어해서 어서 일해라. 자연을 위하여,
오, 그거 공수? 템포. 타요야 이제 3급이야.
날 섬긴다.
내가 편안히 웃으며 인사할 만큼 까맣게 나를 잊어
이거 용템포야, 용템포.
내 곁에 있는 사람
자연을 위하여.
순서 저게 맞다.
내 옆이 아닌 자리에 너를 보고 왜 그게 행복한 걸까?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친구라도
가르쳐 주십시오.
했어. 모두 다 잊고서 다른 사람 만나는 널 보아도 슬프지 않게 그저 바라보고 있었어.
자군 야포 보였다.
한참 동안 네 옆에 그 사람까지도 잠시라도 더 보려고 다시 혹시라도 널 보게 되면 그때 모르는 척 해볼게.
검은 날개여 영원하라.
웃어도 지금의
가르쳐 주십시오. 가르쳐 주십시오.
수업을 시작한다.
가르쳐 주십시오.
눈을 꼭 지켜볼 것. 차가운 너의 걸음에 어머니를 위해 마지막 내 눈물도 묻혀서 보내버릴 것.
굴 다 빠졌어.
너무 모진 너의 모습 미워져 버려서 다른 사람 만나는 보고 슬프지 않게 그저 바라보고 있었어.
나 위습 버프도 있고 나올 거 진짜 많아.
한참 네 옆에 그 사람까지도 잠시라도 다시 오지라도 널 보게 되면
자연을 위하여.
상대 핸드 한 장이랑 내 핸드 한 장이랑 달라요. 그래서 나는 요그사론이니까. 여러분들 제가 브금이 다 지금 정리가 안 돼가지고
도끼를 휘두를 시간.
좀 브금 안 맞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우리 사론이 확실합니다. 이걸 명칠까네? 위습.
더는 기다릴 수 없다.
방송 켜고 한 번 졌.